신경 되게 써갖고 입술이 막
빗이 어디 가버렸는고 없네요.
반짝반짝. 아니, 니 노래 넣을 줄 아나? 노래 모르는.
그게 없네.
저 가야 되겠다.
예?
피부가 너무 맑아진 것 같아요.
안 가야 되나?
구, 주름이 있어도 밉지 않은 주름.
유수진 여사님,
윤기가 자르르 흐르는 얼굴 됐죠?
그 통이 없나?
여러분도 부러우시죠? 처음에 왔을 때의 그 얼굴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에 얼굴에 너무 윤기가 나네요.
이제는 청소 단, 단계가 다 끝났고
네.
청소는 다 끝났고.
이제 보호 단계로 가겠습니다. 영양 단계로 가겠습니다.
네.
우리는 두드리지 말고 결대로 그냥 가볍게 발라주시면 됩니다. 언니에서 나오는 미백 크림을 좀 발라드릴게요.
네.
오늘 고객님께서 지금 체험하는 청소 단계, 영양 단계, 보호 단계 해가지고 열두 가지를 지금 바르고 있습니다.
네. 한 시간에 두 자지만 사람의 얼굴이 삼백육십 도로 바뀌는 것 같아요. 또 다른 변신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. 여러분도 한번 체험해 보세요.
아휴, 물을 팔아서 장사를
여기 복점이 한 개 났네요.
네, 감사합니다. 복점인가요?
오늘 처음 봤네요.
복점인가요?
예.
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?
아, 여기 점, 점 보시는 분이 그 옆에 있으면 복점이라 하더라고.
네. 네, 고맙습니다. 아마 노후가 잘 풀릴 것 같습니다.
확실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
나는 이 여, 여 안에 사진이 들어간 게 없어져 버렸다. 이거 이제 올려놓은 데서 하면 이쪽에 사진 그게 나온다 이가 그자. 음. 근데 그게 없어져 버렸어. 없어져 버렸다. 그러니까 다른 거 넣으려고. 넣어서 이제 찾아갖고 넣고 근데 이런 사진 넣어도 또 바꾸잖아. 바꾸면 그 속에 다 들어가 나온다 이거자. 음. 아, 없더라. 음. 없어졌대. 한 번 없어지니까 없어지대.
지금 이제 이걸 하고 어디 가, 가실 겁니까?
네, 이제 저 강연하러 가, 갑니다.
오늘에?
네.
음. 그럼 드라이브 좀 한번 넣고 가셔야겠다. 예?
괜찮아요. 제가 할게요.
응. 아예 한번 해드릴게. 그런 얼굴을 찍어야지. 한번. 예쁜 모습.
예.
마지막 모습 한번 찍고.
예. 강사님 다 끝났죠?
눈썹 한번 그리고 가만히 계세요.
음. 네.
다 해드릴게. 드라이도 한번 넣고라.
음. 어우, <laughs> 장시간 한 시간에 걸쳐서 저희 문수빈 강사님께서 정말 너무 힘- 힘겹게 열심히 해주셨거든요. 강사님한테 어, 정말 감사의 박수 한번 보내드립시다. 박수!
감사합니다.
강사님 너무 감사합니다. 한 시간 동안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 또 이렇게 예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어, 또 다른 변신 마사지 케어 문수빈 강사님의 마사지 시범이었습니다. 아, 너무 장시간 동안 열심히 해주시고 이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여러분도 직접 체험하셔서 어, 또 다른 자신의 변신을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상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강사 문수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만나요. 강사님도.
안녕.